안녕하세요. 뜨개를 하는 비송입니다. 오늘 제가 가져온 아이는 어, 카드 지갑이에요. 카드 지갑으로 간단하게 뜰 수 있는, 뭐 한 시간도 안 걸려서 뜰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이 아이를 오늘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어르신들 교통카드 들고 다니시잖아요. 그럴 때 그냥 요 카드 지갑만 떴을 때는 불편하신데 이렇게 태슬을 달아줘서 이렇게 잡고 카드를 찍을 수 있게 편하게 만들었거든요. 어, 어르신들 선물용으로도 좋고 색감을 좀 달리해서 어느 누구나 쓸 수 있도록 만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떠보도록 할게요. 실은 저는 마카롱 실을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코바늘은 삼 밀리미터로 떠볼게요. 먼저 모티브를 떠야 돼요. 모티브는 사슬을 먼저 만들어준 다음에 사슬코 네 코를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 코를 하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. 빼고 빼서 빼뜨기를 해준 다음에 사슬코를 세 개 해주세요. 사슬코를 세 개 해주고 한길 긴뜨기를 두 개를 해줄 거예요. 사슬 실을 걸고 넣어서 음, 뜰 때에는 요거를 감아서 같이 떠주세요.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서 하나 만들었고요. 하나를 더 해주세요. 네, 이 상태에서 사슬 두 개를 해주세요. 하나, 둘. 그리고 아까 떴던 것처럼 그러니까 한길 긴뜨기가 세 개가 들어갈 거예요. 아까는 처음 시작이었으니까 사슬코가 어, 기둥이 돼서 하나, 둘, 세 개를 뜬 것처럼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떠줍니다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사슬코를 두 개 해주고요. 똑같이 한길 긴뜨기를 세 개 해줍니다.
둘, 셋. 또 사슬 두 개를 해주고요. 마지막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돼야 돼요. 그래서 요걸 조금 잡아당겨 주세요. 그리고 세 개를 더 떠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음에 사슬 두 개를 떠주세요. 하나, 둘. 그런 다음에 연결을 시켜야 돼요. 한 단 마무리 연결은 사슬코 처음에 한 코에서 사슬코 이렇게 보면은 밑에 작은 것부터 보이거든요. 하나, 둘, 세 번째 다가 뒤쪽으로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되면은 한 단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 다음 단은 사슬코 세 개를 해주세요. 그리고 한길긴뜨기가 세 개였었잖아요, 총. 그러니까 사슬코가 요게 한 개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거 하나, 그 다음 거 하나를 떠줍니다. 하나, 하나. 그리고 나면은 사슬코 두 개 떠줬던 부분 있죠. 이 부분은 한길긴뜨기가 그 부분에 먼저 두 개가 들어가고요. 다음에 사슬 두 개를 해주고 그 들어갔던 구멍에 다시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줍니다. 하나, 둘. 그 다음에 떠줘야 될 게 하나, 둘, 세 개를 떠줘야 돼요. 세 개를 떠주는데 어, 한길긴뜨기 두 개를 마치고 나면은 첫 코가 잘 안 보일 수 있어요. 고기를 살짝 이렇게 빼주면 첫 코가 보입니다. 그 첫 코부터 떠야 돼요. 하나, 둘, 셋 떠주고 다시 사슬 있는 부위는 똑같이 떠줍니다. 한길긴뜨기 두 개 떠주고요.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두 개 떠주고 한길긴뜨기 두 개 떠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겨서 하나, 둘, 세 코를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다음에 또 사슬 있는 부분에 와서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사슬코 두 개, 하나, 둘, 또 잡아당겨서 세 코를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사슬코 부분에 와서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사슬 두 코 떠주고 한길긴뜨기 하나, 둘. 음, 이렇게 되면은 두 단이 다 떠졌어요. 두 단이 다 떠졌는데 연결 부분은 저는 우선 요 정도 빼줍니다. 가위로 잘라주고요. 돗바늘 이용해서 저는 마무리를 할게요. 사슬코 했던 하나, 둘, 세 번째 말고 한길긴뜨기를 해줬던 요 V자가 있어요. 한길긴뜨기 바로 위에 그 윗부분, 그 코에 돗바늘을 빼주고요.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은 이게 다시 이쪽으로 와서 V자가 될 거예요. V자가 요 구멍에 넣어서 뒤로 빼주면 V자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. 마무리가 됐고요. 다음에는 실을 숨겨줄 거예요. 실을 아이고 좀 밑부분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해준 다음에 여기 떠져 있던 부분들이 있어요. 그 부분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해줘도 빠지지 않아요. 이렇게 해서 살살 빼준 다음에 잘라주세요. 이 부분도 감고 떴으니까 잘라주세요. 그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지금 여기에서 이게 하나가 떠진 거예요. 하나가 떠졌죠. 반대로 뒤집으면 똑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두 개씩 떠서 해줬답니다. 그러니까 빨간색 두 개, 그 다음에 요 회색이 두 개가 필요하죠. 그래서 저는 미리 떠놨습니다. 그래서 빨간색 두 개, 그 다음에 회색 두 개 이렇게 떠놓고 있는 부분을 해보도록 할게요.
음, 검은색 실로 음, 코수를 보면 사슬코 두 코 한 것 중에 한 코만 한 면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사슬코 두 코 중에 한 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기도 아홉, 여기까지가 한 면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쪽에 아홉 코가 한 면. 그래서 서로 반대편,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 상태에서 검은색 실 사슬을 만들어 준 다음에 음, 사슬코 두 코 중에 한 코, 뒷코 잡고요. 그 다음에 사슬코 두 코 중에 앞코만 잡아주세요. 여기는 뒷부분은 앞코. 네, 이렇게 해서 사슬을 뺀 다음에 한 코를 떠줍니다. 사슬 한 개 했고요. 그 다음 코에는 뒷코, 뒤에 있는 거는 앞코를 이렇게 걸어서 떠주세요. 뒷코, 뒷코 잡아서 떠주세요. 또 하나 잡아서 떠주시고 떠주세요. 이렇게 해서 사슬 한 코, 뒤에 또 사슬 한 코, 여기까지 떴으면 됐습니다. 그런 다음 사슬 한 개를 해줘서 빼세요. 네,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. 실 정리를 미리 해주세요. 요 사이사이 빨간색이나 회색이나 요 사이사이로 연결을 해서 해주시면 돼요. 잘라주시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이사이로 넣어서 아까 같이 잘렸나 보네요.
빼주세요. 그 다음에 잘라주시고요. 네, 그러면은 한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 마저 한 개 더 하고 올게요. 네, 저는 두 개를 다 연결해서 왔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음, 요, 요렇게 앞쪽이 될 거고 이게 뒤쪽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되면 반대편이 되겠죠. 반대편이 되고 그 다음에 음, 이제 검은색으로 테두리를 둘러서 같이 연결을 해줄 거예요. 아까처럼 검은색 실로 사슬을 만들어 줍니다. 이 상태에서 한쪽 면이 아홉 코가 한쪽 면이라고 했잖아요. 두 개를 접고 사슬 첫 번째 시작하는 코 뒷부분과 여기 뒤쪽에 있는 사슬 중에서는 앞부분이 돼서 연결을 하겠습니다. 코를 빼주고 사슬 한 코를 해주고 그 다음 단은 한 코씩 잡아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빙 둘러서 한 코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코 들림 없이 한 코씩 떠주면 됩니다. 뒤에 두 코를 잡으시면 안 돼요. 모양이 예쁘지 않아요. 한 코씩 잡아주세요. 뒤에 항상 확인하시고 한 코씩만 잡아주세요.
그러면 사슬 있는 데까지 해서 네, 다 떴죠? 이 상태에서 여기로 건너가면 여기가 생뚱맞게 튀어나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이 검은 코를 하나를 이렇게 잡고 한 번을 떠줍니다. 그럼 연결이 됐죠? 이 상태에서 다시 뒤에 사슬 있는 부분부터 한 코씩 잡아서 쭉 떠줍니다. 아, 뒷부분을 안 떠줬네요. 여기에서 이 부분과 이 뒷부분을 같이 떠줘야 되는데 제가 착각을 했어요. 그 두 개를 연결을 해서 빼뜨고 빼떠서 연결을 해줍니다. 네, 그래야 뒷부분도 같이 떠지는 거죠. 약간 어려울 수는 있어요. 그 부분이. 연결해 준다 생각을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한 코씩 떠줍니다. 어, 여기 부분까지 뜨고 올게요. 네, 요 부분까지 왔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윗부분, 요 윗부분을 떠줄 거예요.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붙이고 뜨면은 카드가 안 들어가니까 빙 둘러서 떠줄 거예요. 떠주는데 여기까지 다 떴으면 음, 요 부분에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사슬을 한 개 떠준 다음에 그 빼뜨기한 자리부터 해서 한 코씩, 음, 여기서부터는 이 브이 두 개 다를 잡고 뜰게요. 음, 한 코씩 쭉 떠주면 돼요.
그 다음에 사슬 있는 부분은 그 구멍에 그냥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코가 떠졌잖아요. 여기에서는 이 까만 부분, 밑에서처럼 까만 부분 한 부분 사슬을 이렇게 넣어서 아까처럼 두 개를 꾸미지 않고 하나만 여기에서 하나를 떠줍니다. 그 다음에 바로 이 사슬 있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사슬 있는 데까지 아홉, 아홉 코면 됐고요. 그 다음에 요건 이렇게 뒤에서 감아서 뜰게요. 다음에 여기 부분도 이 검은색 부분을 한 코를 떠주세요. 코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또 아홉 개를 떠줍니다. 잡고 하나, 여기가 음, 요 사슬이 크지 않, 않아지게 잡아당겨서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사슬 있는 데까지 아홉. 네, 아홉 개를 떠주고 다시 여기 검은색 부분을 한 코를 떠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아홉 개가 되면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네, 사슬 있는 부분까지 해서 아홉. 아홉 개를 떠주고 여기 이 부분도 떠주세요. 한 코를 검은 부분. 그 다음에 첫 사슬, 첫 코 떴던 음, 사슬코 말고 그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은 한 바퀴가 돌아졌죠? 음, 카드 넣을 부분이 됐고요. 이 상태에서 사슬 한 개를 해주고 한 단을, 두 단을 뜨시면 돼요. 두 단을 뜨시면 되는데, 음, 검은색 부분을 한 코씩을 떴잖아요. 한 코씩을 뜨면 이 부분이 늘어져 있어요. 여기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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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네 코가 지금 늘어난 거잖아요. 그래서 우선은 아홉 코는 쭉 떠줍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코는 우선 떠주고요. 요, 요 코 늘려놨던 부분을 한 코를 줄여주는 거예요. 한 코를 앞부분에서 부분으로 해서 뺀 다음에 요거를 줄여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계속 떠주시면 돼요. 아까 늘렸던 부분이 나올 때까지 또 쭉 한 코를 씩 떠주세요. 음, 다시 검은 단 여기 검은색이 있는 부분에서 한 코를 늘렸잖아요. 여기를 똑같이 한 코를 줄여주세요. 또 한 코 늘렸던 부분에서 한 코를 앞코만 걸어서 빼서 줄여주세요. 음, 이 부분에서도 늘렸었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두 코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한 코를 줄여주세요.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시고요. 그러면은 카드가 들어갈 수 있게 이 부분이 오므라들었죠? 딱 맞게. 그 다음에 빼뜨기를 하고 그 빼뜨기 한 자리부터 해서 증감 없이 한 단을 쭉 짧은뜨기로 떠주세요. 끝까지 뜨고 올게요. 네, 한 바퀴를 다 떴고요. 마지막 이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네, 그리고 실을 잘라주시고 저는 V자 모양으로 마무리 할게요.
음, 깔끔하게 V자 모양으로, 검은색이어서 잘 안 보이시죠? 그냥 뒤로 빼셔도 돼요. 다음에 실을 숨겨주세요. 음, 뒤집어서 지그재그로 숨겨주세요. 네, 이 상태에서 실을 잘라주시면 네, 완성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단추 걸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. 단추 걸이는 사슬을 만들고요. 네, 떴을 때 어, 약간 표시가 나는데 이 부분이 앞부분이 될 거예요. 앞부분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단추가 달아질 거니까 이렇게 반 접었을 때 이 뒷부분, 음, 뒷부분을 잡고 이 상태에서 시, 실을 빼줍니다. 빼고 사슬을 열다섯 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열네, 열다섯 개. 열다섯 개 하고 그 바로 옆부분에다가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음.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사슬 하나를 더해서 마무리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실을 안쪽으로 빼서 음, 두 개 다를 안쪽으로 빼서 네, 실 정리를 하고 올게요. 네, 단추걸이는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단추, 단추를 달아 여기 이 부분에 단추를 달아주면 됩니다.
제가 바느질은 잘 못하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네, 별 무리 없이 이 부분이 나왔네요. 그래서 꿰매주면 단추가 꿰매졌습니다. 그래서 단추 이렇게 걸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한쪽에 여기 정도에서 빼준 다음에 이렇게 빼주시면 네, 연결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카드 지갑이 완성이 됐고요. 사이즈는 음, 집에 있는 카드 이렇게 해서 넣어 보시면 네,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딱 됐습니다. 저는 카드를 넣었지만 음, 교통지, 카, 교통카드를 넣어서 이렇게 어르신들 분이나 부모님들 카드 쓰시는 분들께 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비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